좋아하는 문화생활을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삼삼오오 모여 세상을 바꾸는 문화판. 시민주도 문화 커뮤니티 공간 포항 삼세판을 소개합니다.
자, 문화를 즐긴다는 거 소중하고 즐거운 일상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부터 포항시는요, 시민이 주도하는 문화 공간들이 하나둘씩 생겨나고 있는데요. 우리 포항 곳곳에, 우리 마을 곳곳에 어떤 시민들이 주도하는 문화 아지트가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포항시 기북면의 한 농촌 마을. 이 마을에 일 호 카페가 생긴 이후 주민들이 삼삼오오 모인다는데요. 우리도 한번 찾아가 볼까요?
보이시죠? 삼세판, 바로 이곳에서 문화가 만들어지고 있답니다.
때마침 주민들이 카페에 모여있네요. 아니 그런데 한낮에 영화 감상? 농촌 마을에서 정말 제대로 문화생활을 즐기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그냥 보기에는 예쁜 카페인데 안에 분위기는 조금 달라요.
네.
뭐 하시는 중이셨어요?
영화 보고 있어요.
영화 보는 중이셨어요? 아, 그런데 카페에서 영화를 본다? 전 잘 모르겠는데.
저희는 자주 봐요. 자주.
자주요?
네, 네.
오, 모여서 카페에서 영화를?
네. 네. 네.
오.
이 카페는 이 마을로 귀농한 한 부부가 만든 공간인데요. 농촌 마을에서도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게 꾸민 곳으로 마을 주민들과 함께하는 문화 커뮤니티 공간이랍니다.
마을 주민들이 모인다라는 데도 벌써 의미가 있는데 이 시작이 어떻게 됐을까? 이 부분이 궁금합니다.
아,
사장님께서 처음 시작을 하신 거잖아요.
네, 저 이천이십일 년에 시청 홈페이지에 그 문화재단에서 삼세판을 모집한다는 광고를 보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제가 지원을 했고 이제 거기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통해서 문화의 공간을 한번 마련해 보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어, 그 여러 사람들한테 이제 노크를 해서 이제 같이 와서 이런 활동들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자주 모이셔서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늘 오셔가지고 함께 시간을 보내시겠네요.
네.
그럼 지금 같이 계신 분들하고 저도 시간을 같이 보낼 수 있겠네요. 뭔가 재미난 것들이 있겠네요.
네. 네.
함께 해도 될까요?
네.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처음에는 마을 주부들이 모여 뜨개질을 하는 활동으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마을 축제도 연다는 기북면 사람들. 역시 문화란 더불어 함께 나눌 때 즐거움이 더욱 커지는 것 같습니다.
카페에서 땀내는 거 처음입니다. <laughs> 즐겁게 땀이 나네요.
그렇죠. 맞아요. 여기는 항상 이렇게 저희가 모여서 이런 활동을 많이 하니까 항상 땀이 나요.
예. 음.
어, 기북에는 없는 이런 문화가 너무 좋아요.
음. 음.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 중에서 이곳 마을 주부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바로 삼삼오오 모여 즐기는 네일 아트인데요.
지금은 잠시 예뻐지는 중입니다. 짜라란. <laughs> 힐링 됩니까?
아, 좋아요.
여러 가지 꽃들이 있었을 텐데 그 중에서 네일 아트를 선택한 이유는 있어요?
네. 어, 네일이 이제 미용에도 좋지만 저희가 농사일을 하다 보니까 농사일을 하고 이제 밖에 나갈 때 손이 좀 일하다 보면 거칠어지고 좀 손톱에 때 같은 것도 끼고 좀 그럴 때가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이 네일 아트를 하면서 그런 부분을 가리면서 다니는 게 좋아서 이걸 하게 됐어요.
음. 같이 이렇게 손도 만지면서 스킨십도 하고.
네, 네. 아우, 좋죠.
아이고, 한 번 더 보여주세요.
<laughs> 네.
짜라란.
저 목표는 그냥 기북에 어, 모든 사람들이 농번기에는 열심히 일하지만 어, 농한기에 때는 농한기 때는 이곳에 와서 함께 이야기도 나누고 뭐 사랑도 나누고 정도 나누고 또 문화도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기를 예, 바랍니다.
기북의 정이나 기북의 사람을 만나고 싶으면 이곳으로 오면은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사장님 응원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찾은 곳은 포항시 북구 신광면에 자리한 우각 일, 이 마을. 이 마을엔 몇 년 전부터 문화의 향기가 폴폴 풍긴다고 하는데요.
전번에는 그거 했으니까 두 번, 두 몸 하면 되지.
응, 응. 우리가 병문안이라도 가잖아.
많은 분들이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는 마을 회관에서 우리 마을의 문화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떤 프로그램들 많이 하세요, 그러면?
처음에는 이 포항문화재단 삼세판 그 사업에 지원을 해서 당시에 코로나가 왔을 때 우리 부녀회원 몇 사람이 온라인으로 아로마 테라피를 공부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로마 테라피로 이제 서로 모이고 같이 공부하다가 어, 삼세판 사업을 만나서 그게 좀 더 강력한 모임을 하게 했거든요.
이름 그대로 향기 마을이잖아요.
네.
이곳에서는 어떤 향기가 피어나는지 저도 좀 향기 좀 맡고 갈 수 있을까요?
네, 얼마든지요.
좋습니다.
네.
어, 대구. 대구. 나시네. 대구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아로마 오일을 활용해 현재 나의 감정 상태를 살펴볼 수 있는 감정 오일 테라피를 한번 해봤는데요. 과연 서영석 리포터의 현재 감정 상태는 어떨까요?
혹시 어젯밤에 잠을 좀 충분히 못 주무셨어요?
오, 맞습니다.
네.
이틀을 잘 못 잤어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그게 나와요. 지금 심신이 몹시 피로하고 쉬고 싶다. 내 뜻대로 일이 좀 덜 풀려서.
어, 맞아요.
네, 그러세요.
오, 신기한데요? <laughs> 청꿈도 봐요? <laughs> 와, 신기하다. 어마.
향기로 문화를 잇고 문화는 마을 사람들을 하나로 이어줬는데요. 주민 스스로 찾아낸 행복한 삶. 이제는 일상이 곧 문화가 되었답니다.
그다음에
향이라는 게 사람을 기분 좋게 해요.
네. 네.
예. 뭐 우울하다가도 밖에서 우울하다가도 여기 와서 이런 걸 하면 뭐 정말로 기분이 좋아져요.
음.
다 잊어버리고.
음.
어.
마을회관에 공방을 차린 주민들은 스스로 함께 나눌 문화활동을 회의를 통해 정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바느질이랍니다. 이젠 웬만한 옷은 직접 만들어 입으신다고 하네요.
이곳은 분위기가 또 확 달라졌습니다. 뒤에 보니까 재봉틀도 쫙 잘 돼 있고요.
네.
세탁소는 아닙니다. 왜 이렇게 재봉틀이 많아요?
네. 아, 저희가 여기가 솔직히 신광면이 작업복이랑 이런 게 좀 고치고 싶을 때 홍해나 시내 나가게 되면 맡기고 이, 삼 일 있다가 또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걸 좀 배웠으면 좋겠다 해서 저희 마을에 부녀회에서 재봉틀을 마련하게 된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부녀회원들이 필요에 따라서 활용을 하게 되고, 저 같은 경우도 오늘 또 아저씨 작업복, 아, 바지 단 내 손으로 간단하게 할 수 있어서 좋은 거죠.
아. 아.
정말 꿈이 큰데 젊은 사람들이 살러 들어오는, 그리고 여기서 뭔가 어, 먹고 살 수 있는 길도 언젠간 만들어내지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꿈을 또 꾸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니까요, 이 문화라는 것이 크게 의미가 있거나 혹은 도시만에 많이 있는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우리 지역, 우리 마을 곳곳에서 문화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 새로 하나 배웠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 포항에서, 마을에서, 곳곳에서 문화를 향유하고 즐기는 사람들의 이야기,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게 돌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혼자가 아닌 여러 명이 모여 무언가를 즐기고 행복을 느끼는 우리 마을 문화 아지트. 삼삼오오 모여 세상을 바꾸는 문화판. 포항 삼세판에 꼭 한번 놀러오세요.